자, 6월 달에는 순을 치는 계절입니다. 순을 칠 때 우리가 가지 배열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가지 배열을 생각할 때에는 이 안에서 이 가지가 나왔을 때 이렇게 V자로 가지를 벌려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그 다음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지금 세 가지가 있는데 이 가운데까지를 이 제거를 하는 거죠. 제거를 해서 이 가지를 벌려줘야 됩니다. 이렇게 벌려주는 것이 이제 기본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죠. 여기서도 좀 이렇게 좀 벌어졌잖아요. 이렇게 되면 요것도 가운데를 이렇게 제거를 해서 이렇게 여기서 V, 여기서 V, 여기서 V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그 다음에 가지 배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6월 달에는 이제 세력이 좋은 나무 같은 경우에는 단엽 처리를 해야 됩니다. 단엽 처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새 잎을 이렇게 똑 따내줍니다. 이렇게 새 잎을 똑 따내주는 거죠. 이렇게 따내주면은 이곳에서 이 친 이곳에서 잎이 작게 다시 올라오는 거죠. 그래서 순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작게 잎이 올라와서 단엽 처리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단엽 처리를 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빵을 좀 키워야 되겠다. 가지의 밥을 좀 채워야겠다 싶으면은 이렇게 세 개의 순이 있으면 이 가운데 순을 따냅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순을 키우는 거죠. 그리고 잎이 좀 길다 싶으면 이렇게 가위질을 한번 해주면은, 이 가위질을 해주면은 이 순이 이 가지 밥을 채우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이 가지 단을 늘리고 싶다 싶을 때에는 이 큰 가지를 쳐내는 게 아니라 이 큰 가지를 철사걸이를 해서 벌려야 되겠죠. 이렇게 벌려서 이 가지를 유인을 해서 키운 다음에 종전과 같은 방식으로 나중에 컸을 때는 이렇게 나와서 V, 이렇게 나와서 V, 이렇게 나와서 V, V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가지 배열이 끝납니다. 이게 가을에 할 수도 있지만은 이 계절에 할 수 있는 그 순치기를 하면서 이 가지 배열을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그 간단한 순치기를 하지만은 순치기 안에서 단엽 처리, 잎 채우는 거, 그 다음에 빵 늘리는 거, 이렇게 이 모든 것을 이 종합적으로 하는 그런 것이 가위질이 되어야 됩니다.